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저희 구월 달부터 시작했던 돌돌잼 프로젝트가 마지막을 달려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 결과 보고 마냥 영상을 마지막으로 찍게 됐어요. 지구랭 대표님도 와서 같이 찍게 됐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지구랭 헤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떻게 저희가 시작됐는지 한번 알려주세요.
요 프로젝트는 음, 청바지가 너무 많이 버려진다는 것에 대해서 지구랭에서 이제 고민이 좀 있었고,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하면 재밌게 그리고 많은 사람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다가 어, 한 지원 사업에 의해 아, 이게 함께 하면 더 큰 힘이 될 수 있겠다 해서 에코팀 그리고 할리케이 그리고 줄리안과 함께 이 프로젝트를 같이 시작하게 되었죠.
어떻게 저희를 이렇게 선택이라고 해야 될까요?
지구랭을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을 알게 됐어요. 근데 그 분들이 각자의 역량이 있으신 분들이 우리랑 함께 하면 좋겠다. 예를 들어 지구랭 같은 경우는 이전에 광고 캠페인 같은 기획을 했던 경력이 있다 보니까 그렇게 지구랭이 하고, 아, 그러면 누가 제일 잘 만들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청바지 업사이클링을 잘 만드는 회사로서 할리케이를 저희가 알게 되고, 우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일들을 더 재밌게 소, 소통할 수 있을까, 더 재밌게 보여줄 수 있을까 했을 때 우리 에코팀이 이쪽 환경 쪽에 대해서는 컨텐츠로 <laughs> 네, 그래서 아, 에코팀이 함께 해주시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제 삼 사가 모이게 되었고요.
부끄럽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쨌든 이 캠페인의 어떤 증폭을 높이기 위해서 혹은 저희의 목소리가 더 커지기 위해서는 우리를 함께 알려줄 누군가가 필요했는데, 네, 저희랑 이제 플로깅이나 이런 활동으로 알게 되었던 줄리안이 굉장히 흔쾌히 오케이 해주셔서 함께 할 수 있었던, 그래서 더 큰 시너지를 낼 수 있었던 프로젝트라고 생각합니다.
신기한 게 저희도 사실 플로깅 때 만났잖아요.
아, 맞아요. 우리 플로깅 때 만났죠.
네, 한강 플로깅에서 만났었죠, 처음에.
음, 맞아요.
그냥 기업 대 기업으로 만난 게 아니라 저는 그냥 인터뷰하러 갔었다가 <laughs> 네.
음, 저는 그냥 쓰레기 주우러 갔다가 <laughs> 아, 네.
아, 줄리안도 플로깅에서 만나셨죠?
줄리안 씨도 플로깅 때 만나서 이제 알게 된 거죠.
처음에 연락했을 때 할리케이 대표님은 어떠셨어요?
할리케이 대표님은 사실 저희가 이제 지구랭이 플랫폼 안에 제품들을 입점을 시킬 때 모두 찾아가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이실까 궁금해서 갔다가 어, 되게 다양한 업사이클링을 하고 계셔서 했는데 너무 멋진 여성 씨이오, 뭐 저희도 저도 여성이지만 너무 멋져서 멋진 선배님을 알게 돼서 좋다 했는데 이번에 함께 프로젝트까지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좋았습니다.
저는 사실 처음에 이게 구월에 저희가 합격하기 전에 여름에 전화를 받았어요, 대표님한테. 근데 제가 그때 케이티엑스 타고 경주를 출장을 가고 있었거든요.
음.
사실 잘 못 들었어요.
아, 내용 모르고?
네, 다른 영상을 찍어달라고 하진 않을 거고 뭘 부탁을 하는데, 그럼 부탁인데 저한테 제조를 맡기실 일은 없고, 그래서 그냥 일단 하겠다고 해놓고 나서 나중에 알았거든요, 사실 이게 프로젝트를.
지구랭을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을 알게 됐는데 그 중에서도 정말 잘하시는 분들이랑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에코팀?
제가, 제가 잘했어야 되는데, 아유, 잘했, 잘했어야 되는데
<laughs> 아유, 왜요? 재밌었어요. 음, 아니에요. 영상들 너무 재밌게 나와서 좋았어요. 감사해요.
이번 것까지도 열심히 만들어야죠.
<laughs> 음.
저희가 역할이 있잖아요. 할리케이 대표님은 제조, 저는 이제 영상을 만들고, 줄리안은 이제 대외적으로 홍보를 많이 하고, 음.
홍보도 해주시고.
대표님의 역할이 뭐였을까요?
네, 지구랭의 역할은 이 캠페인을 처음 기획하는 것부터 해서 저희 인스타나 아니면 홈페이지를 통해서 그 청바지를 수거, 청바지 기부받은 걸 모아서 할리케이에 주고, 그리고 할리케이에서 만든 걸 저희 플랫폼에서 판매하고 홍보하는 일을 저희가 했었습니다.
그래서 수거부터 여쭤보려고 하고 있어요.
네네.
수거 때 지구랭 인스타 보면 막 청바지 기부해 주시면서 막 사탕이랑 막 그런 것도 주시고 편지도 써서 주시고.
<laughs> 무언가를 기부해 주세요라고 했을 때 사실 저희가 시작하기 전에 좀 고민이 많았어요. 과연 올까? 과연 이걸 해달라고 했을 때 사실 저희가 드리는 리워드는 이제 만들어지면 이걸 좀 싸게 살 수 있는 할인 쿠폰을 드린다 정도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과연 올까 해서 이제 메인님과 같이 기부를 받습니다를 올리고 나서 그로부터 며칠 안 돼서 진짜 오기 시작을 한 거예요. 아침에 가면 쌓여있고 쌓여있고 이게 너무 즐거운데 사실 더 즐거웠던 건 이걸 풀면 과자가 들어있어요. <laughs> 근데 정말로 너무 예쁜 마음이 이제 손글씨도 써주시고 뭐 사탕이나 아니면 힘내시라고 해서 그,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laughs> 저희가 하는 일이 사실은 물론 환경을 위한 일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많이 함께 해주신다는 게 너무 놀라웠고 감사했고, 또 저희가 뭐라고 이렇게 맛있는 <laughs> 간식들도 많이 주시나 꼭 무조건 네 시에 열어봐.
맞아요.
<laughs> 그래서 네 시에 앙 막 그래서 너무 고맙다 막 이러고.
배고플 때 어, 간식 없었으면 섭섭한 거 아니에요?
아, 아, 원래 기대를 안 했는데 근데 오면 반가워.
아, 아, 아.
<laughs> 저희가 세 벌 이상, 왜냐면 너무 한 벌씩만 받으면 탄소가 많이 배출되니까 세 벌 이상 했는데 아파트에 얘기해서 아파트 주민들과 모아서 한 박스를 만들어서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단체 뭐 이런 데에서 모아서 보내주셔서 저희가 한 이백여 분이 넘게 참여해서 육백육십 벌이 넘는 청바지를 모으게 됐어요. 그래서 특히 학교에서도 왔었어요. 학교, 고등학교에 일반, 이반 학생들이 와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알게 됐냐고 물어봤더니 환경 선생님이 알려주셔서 하게 됐다 해서 이렇게 정말 남녀 십 대 친구들부터 전국에 있는 모든 분들까지 정말로 감사했습니다.
그런 분들을 인터뷰했어야 되네요. 지금 저희가 할 게 아니라 <laughs> 보내신 분들을 저희가 인터뷰를 했어야 되네.
아.
그거를 이제 그 육백, 육백육십 벌 정도 되는 거를 이제 할리케이로 보내게 되잖아요. 할리케이로 보내지고 나서 이슈가 또 있었나요? 제조 과정에?
음, 이제 그때 우리가 또 영상을 찍었잖아요.
맞죠, 있긴 있죠.
그 청바지를 가지고 대구에 한번 가봤더니 너무 감동적이었죠. 그 시니어 분들이 모여서 그 청바지를 정말 허리띠, 뭐 지퍼, 주머니, 엉덩이까지 다 하나씩 정말 손으로 해체하시는 그 과정을 봤을 때 뭐 그분들의 일자리도 마련이 되는 거지만 정말 어린 친구들이 청바지를 기부해 주는 것부터 나이 많은 시니어분이 만들어 나가는 그 과정까지 어떤 세대 간에 돌고 도는 그 느낌이 너무 좋았었습니다.
그쵸. 그럼 이제 저희가 제품을 이렇게 다 만들었어요. 그리고 저희가 모델분도 한 분 섭외도 했었고, 네, 모델, 모델 배우분이셨죠?
네, 수민 모델 배우님.
모델이 아니라 배우분도 섭외했었고, 줄리안도 그때 다시 와가지고 촬영도 하고, 판매 때는 혹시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사실.
네네네. 음, 인쇄 촬영하고. 예. 음.
대표님의 Instagram에서 아, 여기도 가서 판매하시는가 이런 거만 봤지, 판매 때 이슈를 좀 많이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온라인으로 판매를 하긴 했지만 사실 우리 업사이클링 청바지의 가장 큰 매력은 정말 똑같은 패턴이 없다는 거라서 아, 밖에 나가서 한번 보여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사월은 거의 한 달 내내 외부 장터와 축제로만 이제 지금 채워지고 있어요. 그래서 가지고 있던 모든 제품들을 쫙 펼쳤을 때의 그 하나하나의 아름다움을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네, 그래서 처음 나갔던 곳은 인사동이었고요. 인사동에 같은 옆에 다른 부스를 보면 사실 가격도 좀 저렴하고 먹는 거 위주로 막 파는데 과연 저희께 팔릴까 했을 때 매우 놀라웠던 건 외국인 분들이 진짜 많이 사주셨어요. 외국인 분들이 우선은 아름답다 라고 얘기해 주셨고, 그냥 제품으로 판매해요가 아니라 우리는 이런 청바지 문제로 이거를 업사이클링해서 이런 과정을 거쳐서 만들었다라는 걸 설명했을 때 난 그럼 사겠다.
아, 가격이고 뭐고 상관없이.
<laughs> 아니요, 가, 가격도 중요하긴 하지만 네, 우선은 너무 우선 제품 자체의 아름다움과 두 번째는 취지의 아름다움, 그것 때문에 많이 픽해 주셔서, 그리고 그때 할리케이 대표님이 얘기하셨거든요.
아, 중요하긴 하지만, 네.
해외에 계신 분들이 이런 업사이클링 제품을 하나의 명품 혹은 작품으로 보아주신다. 어, 정말 그걸 제가 체감할 수 있었던 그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도 이거 오늘 촬영하는 날이지만 어제까지 캠핑 페어에서 삼 박 사 일 동안 있었, 있다 왔거든요.
음. 음, 음, 음.
저희도 제품 하나 받아가지고 가져갔었잖아요. 딱 둘러보시다가 이렇게 한번 만져보고 어, 이거 청바지인가 봐요 라고 관심 보이시는 분한테 달려가가지고 그랬거든요.
음. 음.
이게 저희가 기부를 받아서 시니어분들이 이렇게 만들고 저희가 막 하고 막 해서 만든 거다.
음. 오구, 오구, 오구. 오구, 오구.
이거 줄리안 사인도 있다.
오구 잘하네, 오구 잘하네.
막. 네, 그렇게 했지만 뭐 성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어쨌든 인터넷에서 구매하게 유도를 해가지고 했지만 되게 관심도가 은근 높아요.
음, 감사합니다.
근데 이런 거를 알려야 된다는 거를 더 많이 느껴, 느끼고, 느끼고 왔어요, 저는.
네, 맞아요. 음, 네. 저희가 이제 인사동에서의 장터 후에는 이제 여의도 벚꽃축제, 봄꽃축제에 나갔거든요.
음, 네.
지금 이제 저희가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청바지 언제 또 모아요? <laughs> 네.
맞아요. 그것도 있어요. 저 이번에 캠핑 거기 페어 갔을 때도 아!
네네.